오늘 여기 혹시 노들서가에 처음 와보신 분 계신가요? 한 분, 두 분, 세 분, 대부분이 처음 오셨군요. 저는 이제 공연하러 한 달에 한 번, 많게는 두 번 정도 공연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이 구석구석 라이브가 매달 말일에 공연팀들이 공연 장소를 선정을 해서 이제 한 달에 뭐 두 번, 세 번, 많게는 네 번까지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 노들서가라는 장소는 그 이제 일주일에 한 6번 정도, 그러니까 한 달에 24번 정도 할 수가 있는데, 그 이제 150팀의 공연팀들이 필사적으로 선택하는 장소 중에 한 곳입니다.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여기는 날씨의 영향을 받지 않아요. 그래서 비가 많이 오거나 뭐 너무 덥거나 하더라도 취소될 일이 없습니다. 그래서 신청을 많이 하고, 두 번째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공연을 즐겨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아무래도 공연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취소가 되지도 않고 반응도 좋고 하다 보니까 이제 선착순이에요, 공연 신청하는 게. 그래서 이제 그 시간이 딱 되면 노들서가는 한 5초 안에 다 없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잘 누르시는 분들이 종종 오곤 하는데, 그래도 저도 운이 좋게 또 오늘 연휴 마지막 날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겁고요. 이어서 들려드릴 두 곡은 제 노래인 이온음료라는 곡과 이문세님의 옛사랑이라는 곡을 준비해 봤습니다. 제 노래 이온음료라는 곡은 이제 제가 첫 앨범이 2017년도에 나왔는데요. 이 앨범이 이제 1번 트랙부터 6번 트랙까지 첫사랑과의 사랑 이야기와 이별 이야기를 담은 앨범입니다. 그래서 이 노래는 제가 첫사랑에게 사랑에 빠졌을 때 썼던 노래인데요. 그게 벌써 제가 지금 31살이니까 11년 또 더 된 이야기예요. 근데 그 친구랑 군대 가서 이별을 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이별을 했을 때 썼던 노래 차가운 너까지 해서 총 6곡을 발매를 했는데요. 그 중에 한 곡인 친구에게 사랑에 빠졌을 때 썼던 노래인 이온음료라는 곡 다음 곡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. 어느샌가 모르게 그냥 널 자주 보며 있었는데 말야, 눈 깜짝할 사이에 너와 손잡고 있고 사랑을 하고 있네. 생각지도 못한 너의 연애 소설 첫 페이지, 너와 내가 주인공 되어 연애 소설을 쓰고 있어. 이온음료처럼 다가온 너, 물보다 빠르게 내 맘에 흡수된 너, 물처럼 그냥 흔한 너인 줄 알지만 너의 사랑은 이온음료같이 메말라가던 내 심장 속 들어와 매일매일 붉게 물들어가 내 맘속 깊이 적시고 있구나. 생각지도 못한 너의 연애 소설 첫 페이지, 너와 내가 주인공 되어 해피엔딩 향해 가고 있어. 이온음료처럼 다가온 너, 물보다 빠르게 내 맘에 흡수된 너, 물처럼 그냥 흔한 너인 줄 알지만 너의 사랑은 이온음료같이 메말라가던 내 심장 속 들어와 매일매일 붉게 물들어가 내 맘속 깊이 적시고 있구나. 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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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랄라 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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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라. 이온음료처럼 다가온 너, 물보다 빠르게 내 맘에 흡수된 너, 물처럼 그냥 흔한 너인 줄 알지만 너의 사랑은 이온음료같이 내 맘속 깊이 적시고 내 맘속 깊이 적시고 있구나. 감사합니다. 제 노래인 이온음료라는 곡 들려드렸습니다.